세상이 변화되지 않는다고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우리가 탄식해야 됩니다. 성령님과 함께 말할 수 없는 탄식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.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여기 밟히고 저기 밟히고 있다면요, 회개해야 되는 것이에요, 여러분. 말할 수 없는 탄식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, 여러분. 그리스도인인 내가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탄식해야 돼요, 여러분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변화될까요? 그리스도인의 변화의 가능성은요, 다른 곳에서 찾으면 안 됩니다. 다른 데 있지 않아요. 오직 이 한 단어, 불, 오로지 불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만이 가능한 것이 여러분. 성령님의 은총만이 길인 것이 여러분. 물을 한번 보세요. 여러분, 물을 바꾸려고 해보세요. 물을 한번 때려보세요. 물이 바뀐가? 안 바뀌어요, 여러분. 물을 분석하고 연구하고 물에 관한 지식을 쌓았다고 하더라도 안 바뀌어요. 근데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바뀌어버립니다. 불이 내려서 열이 가해지면 바뀝니다. 액체가 기체가 되기도 하고 막 끓어 넘치고 막 세상 앞에 찌들어서 냉랭해진 가슴도 말이에요, 불이 붙으면요 활활 타오르게 돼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향기를 막 넘치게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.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보세요. 그들은 두려움에 쌓였습니다. 붙잡혀 죽을까봐 공포에 쌓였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두려움과 공포가 동시에 사라져버렸어요. 이유는 뭡니까? 성령의 불이 내려버렸어요. 성령 불 받는 그 순간부터 내 인생, 꿈의 인생, 소망의 인생, 새로운 인생, 새 마음의 인생 이리는 것입니다.